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브이라이징 어, 세팅 일 분 컷으로 변경하기입니다. 내가 평소에 즐겨 하던 게임 세팅을 들어가 주시면 되고, 요게 이제 저희가 원래 하던 월드, 여기서 목록 열기를 눌러주시면 요런 식으로 폴더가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이 폴더를 가만히 냅둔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세팅을 바꿀 거다 하면 새롭게 세팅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얘를 요렇게 바꿔주셨으면 이 상태로 저장을 해줘요. 그리고 나서 게임 시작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새롭게 세팅을 바꾸신 상태로 게임이 시작이 되겠죠? 자, 이렇게 새롭게 화면이 되면 여기서 그냥 게임 종료를 해버리시면, 그러고 나서 들어오시게 되면 어, 그러니까 내가 하던 거 말고 새롭게 만든 요 폴더가 있을 텐데, 일단은 뭐 요거는, 어, 저장 이름을 조금 다른 걸로 해주시면 편하겠죠. 네, 그리고 요 상태에서 똑같이 목록 열기를 하시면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파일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원래 저희가 하던 버전, 그리고 내가 새롭게 세팅을 바꾼 버전, 여기서 서버 게임 세팅 요 폴더가 있어요. 얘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원래 저희가 하던 버전에다가 요렇게 붙여넣기를 해주시고 덮어쓰기를 누르면 세팅이 그대로 이전이 돼요. 네. 요렇게 세팅을 바꿔서 진행하시면 엄청나게 쉽게 세팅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